정치고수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현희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주당에서 공동선대위원장도 맡고 계시고 서울위원장도 맡고 계시죠. 굉장히
네, 서울 총괄선대위원장 겸 한강벨트 본부장 맡고 있습니다.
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실 것 같은데 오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오늘은 아침에 저희 지역구인 왕십리역에서 출근길 인사를 하고요. 그리고 광화문에서 우리 후보의 대선 출정식에 함께했습니다.
왜 광화문입니까?
광화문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빛의 혁명으로 내란을 종식했고 또 그 빛의 혁명을 이끈 우리 국민들과 함께 이번 대선을 치르겠다는 것이고요. 대선이 끝난 이후에 빛의 혁명으로 내란을 종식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으로 국민을 행복하게 하겠다. 이런 여러 가지 함의를 담은 그런 상징적인 장소로 택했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 총괄 선대위원장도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수도권 표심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 면에서. 서민경제 너무 어려워서 먹사니즘, 잘사니즘 얘기를 민주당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지난 대선 때 서울에서 상당한 표 차이로 저희 후보가 그때 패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실은 서울이 매우 중요한 전략 지역입니다. 서울에서 지난 대선의 그런 아픈 패배를 극복하고 이번에는 서울에서 승리하면 이번 대선에서 우리가 승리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서울이 매우 전략적으로 이번 대선에서 중요한 지역으로 부상을 했습니다. 근데 서울의 표심을 이렇게 이제 얻으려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려운 경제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 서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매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에 와닿는 이런 정책과 대안을 제시를 하고 또 후보가 그것을 반드시 실천을 할 수 있는 이런 준비된 능력 있는 후보다 이런 것을 보여서 서울에서 이번에 승리를 하겠다 이런 저희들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식 선거도 오늘 시작됐잖아요. 첫날 일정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짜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디 가셨나 보니까 경기도 성남 판교, 화성 동탄 신도시, 대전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반도체, 과학기술 먼저 떠오르는 지역인데 의미가 있습니까?
이번에 후보의 공약도 K 이니셔티브 이래가지고요. 혁신 그리고 경제 성장 회복 뭐 이런 이제 대한민국 경쟁력을 가지는 기술에 대한 정부의 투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공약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광화문에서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다라는 의지를 담은 출정식을 하고 난 직후에 바로 판교 실리콘 밸리, 판교밸리에 가서 젊은 이 AI 기술자들 그런 새로운 이런 첨단 기술에 대해서 또 젊은 혁신적인 감각을 가지고 하는 그런 젊은 청년들과 간담회를 가졌고요. 또 대전이나 그런 동탄 이런 반도체 밸리, 그리고 또 대전 과학 기술 그런 단지에 차례로 방문을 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기술과 혁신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고 또 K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의지를 담은 행보입니다.
근데 민주당 보니까요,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TF도 만들고 뭐 제보도 듣고 있다 이렇게 알려졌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제가 민주당 당대표 테러 대책위원장 지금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이번 대선에서도 특별한 테러 대책 기구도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번 대선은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제일 중요한 것은 전략, 전술, 정책, 공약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후보의 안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난번에 우리 후보가 사실상 그때 이 목 부위, 경동맥을 지나는 이 부위를 타격하려는 그런 끔찍한 암살 시도 테러를 실제로 겪은 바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현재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를 해서 후보를 권총으로 암살하겠다, 이런 제보라든지 또 블랙 요원이 후보 근처를 배회하고 있다, 이런 다양한 테러 관련 제보가 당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당에. 그래서 이 사실상 지금 내란 세력들이 사실상 대선에서는 이기기가 힘들고 우리 후보에 대한 테러를 통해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를 하는 국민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그게 또 어느 정도 우리가 실제로 테러를 당한 겪은 입장에서는 이걸 그냥 넘길 수 없는 그런 매우 비상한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모든 중요한 이런 이제 저희들의 관심은 후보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확보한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권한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후보를 지킨다. 이런 것을 최우선 과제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한번 겪은 적이 있기 때문에 더 경계심이 커지는 것 같다.
네, 네.
뭐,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광화문 광장에 갔을 때 제일 먼저 자동적으로 근처에 건물의 옥상이라든지 주위에 뭔가 좀 수상한 행색을 하는 사람은 없는지 이런 걸 먼저 살피게 되더라고요.
네.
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 계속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전국 법관 대표회의도 이제 26일 날 열립니다. 대법원 판결 이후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련의 상황들 어떻게 좀 진단하고 계세요?
지난번에 대법원에서 사실상 본인들이 기록도 제대로 읽지 않고 판결을 했다고 자백을 했었는데요.
예.
사상 초유의 최단기간에 대선 한가운데에 사실상 사법부가 정치의 영역으로 뛰어들었다 이렇게 볼 정도로 그런 참 터무니없는 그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대법원이 대선에 개입하는 거 아니냐, 사법 쿠데타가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도 고등법원에서 재판기일을 대선 한가운데 또 지정을 하고, 물론 지금은 연기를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볼 때 사법부가 정치에 개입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법원의 내부에서 법관 회의도 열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자정의 노력을 하는 이런 이제 모습이 있기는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장과 대법관에 의한 이런 초유의 대선 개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입장 표명이 없고 그 이후에도 계속적인 이런 사법부의 정치 개입의 이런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상 국민들께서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 그리고 이참에 사법개혁을 하는 이런 동력으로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지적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들이 탄핵까지 검토는 했지만 그것은 좀 너무 나간다 이런 여러 가지 또 지적도 있어서 스스로 사법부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삼권 분립과 사법부의 독립을 무너뜨린 것이 지금 대법원장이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도 적어도 대법원장이 탄핵이 아닌 사퇴로 자신의 거취를 결정하는 것이 맞지 않은가. 그것이 오히려 사법부의 신뢰를 회복하는 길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보는 시각도 있기는 해요. 이거 사법부에 대한 압박 아니냐, 재판 개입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물론 그런 측면이 있다는 것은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말씀드렸지만 대법원이 이 사실상 대선이라는 국민의 시간, 국민들이 자신이 원하는 후보를 투표해서 대통령으로 뽑으려는 국민의 선택권을 사실상 대법원이 빼앗은 거잖아요. 빼앗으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은 사실은 대법원이 정치에 개입해서 삼권 분립이라는 이 정치적 중립, 이것을 먼저 무너뜨린 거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민주당은 거기에 대해서 사법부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거기에 대해서 입법부가 할 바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사법부에 대한 입법부의 뭐 이런 개입이나 이런 걸 보는 것은 조금 나간 좀 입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순서가 바뀌었다.
예, 왜냐하면 사법부의 삼권 분립 훼손, 정치적 중립 훼손에 대해서 입법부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것은 오히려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려는 조치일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순서를 먼저 봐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 법정에 들어가는 모습 처음으로 공개가 됐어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사실은 당연히 이 내란 속에 혐의를 받고 있는 전직 대통령의 재판은 국민들의 관심도가 워낙 높은 사안이고 자칫하면 국민들의 기본권마저 침탈할 수 있는 이런 사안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도 재판을 공개하고 법정에 들어갈 때에 포토라인에 세워서 국민들의 질문에 응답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사법부가 여태 이것을 안 했다는 것도 좀 매우 좀 유감인 그런 상황이고요. 또 윤석열의 오늘 태도도 굉장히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런 초유의 내란을 일으킨 계엄을 통해서 이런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또 나라를 이렇게 망하게 할 정도로 이런 행위를 했다면 당연히 국민 앞에 반성하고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 들고요. 실제로 대통령이 됐을 때도 그때 도어 스태핑을 통해서 언론과 소통하고 국민과 직접 소통하겠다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이야말로 국민들의 목소리에 응답하는 그런 때인데 그런 국민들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법정에 들어가고 나오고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매우 실망스럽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 관련해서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게 소환을 통보를 했어요. 출석할 거다 이렇게 보십니까? 수사 어떻게 좀 전망하세요?
일단 계속적으로 지금 검찰의 입장에서는 이 김건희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지금 지켜보고 있고 또 앞으로 정권이 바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이 김건희 수사에 사실은 목을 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검찰이 했던 온갖 잘못된 그런 수사 관행이나 이 정치적 편향적인 이런 수사, 기소권 남용에 대해서 김건희를 포토라인에 세우고 김건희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함으로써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반전을 꾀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검찰이 김건희를 반드시 포토라인에 세우고 공개적으로 소환을 해서 아주 엄하게 수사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 강제적인 방법도 동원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최고위원님께서는.
사실상 지금 김건희가 받는 그런 혐의는 매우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뭐 이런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된 뭐 공천 개입이라든지 국정농단 의혹, 사실 우리 최순실 그 분이 지금 감옥에 간 그 사안에 비추어 보면은 그것보다 더 중하면 중했지 결코 덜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요. 사실은 이 강제 수사까지 필요한 그런 정도의 혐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철저한 수사가 필요한 혐의다라는 게 최고위원님 입장이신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의힘 얘기 좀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에 너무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서 놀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후보를 강제로 교체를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마디로 정말 보기 드문 블랙 코미디를 본다. 그래서 요즘 방송국에 코미디 프로가 잘 안 된다는데, 이번에 국민의힘의 이런 대선 경선 과정을 보면서 야, 이런 코미디가 진짜 있을 수가, 국민들이 정말 혀를 끌끌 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자기 멀쩡하게 뽑은 자기 당의 후보를 놔두고 바깥에서 이렇게 후보를 데리고 와서 옹립하려는 그 과정 자체가 완전히 불법과 위헌으로 얼룩지어 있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우여곡절 끝에 다시 이제 자신들이 뽑은 후보로 원대 복귀를 시키는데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정말 이 당이 공당으로서의 자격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에서 벌어진 또 그 이전에 내란에 동조하는 그런 정당의 모습에서 이제는 대선 후보마저 이런 불법으로 하는 걸 보면서 정당이 차라리 해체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어쨌든 결국 김문수 후보가 이제 최종 후보로 등록이 됐고 오늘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어쨌든 선거 검증을 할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을 좀 유의 깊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 뭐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뭐 어렵게 어렵게 또 지금 이제 되셨지만 사실은 김문수 후보가 그동안 해왔던 이 정치적 행적이 국민들의 눈에는 맞지 않는 이런 부분이 매우 많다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내란 수괴 혐의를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의해서 노동부 장관으로 임명되신 분이고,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이 노동 탄압에 사실 앞장섰던 그런 분이라는 점, 그리고 또 이번 계엄과 내란 사태에 있어서 그게 사실상 동조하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계속 감싸왔고, 사실상 이런 내란 사태에 일정 정도 책임이 있는 그런 또 분이라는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중요 당사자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도지사 시절에 이 소방관에 대한 이런 뭐 무례한 전화라든지 여러 가지 뭐 사실상 정치인으로서는 부적절했던 그런 행보들이 이번 대선 과정에서 이제 검증의 대상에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최고위원님 말씀을 하실 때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언급을 하셨는데 윤 전 대통령이 어제 김문수 후보 지지한다 이렇게 메시지를 냈거든요.
네.
도움이 될까요?
<clears throat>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미 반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조경태 의원께서 그 입을 다물라 뭐 이런 취지로 <laughs> 말씀하신 것 같고요.
이미 당내에서 <laughs> 네.
그리고 출당 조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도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전련해야 된다. 그리고 출당 조치해야 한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국민의힘에 대해서 사실상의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를 계속하고 싶을 것이고, 또 지난 대선 한덕수 전 권한대행을 옹립하려는 과정에서 그런 영향력 행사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저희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싶은 또 의사 내면에는 또 국민의힘이 자신을 혹시나 내치지 않을까, 출당시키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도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나 여기 있어 라는 자신의 존재감을 국민의힘 쪽에 하려는 것인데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번 대선에 어떻게든 의미 있는 득표를 하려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절연하고 그 당의 사실상의 이 뭔가 관여를 못하도록 하는 게 지금 중요한 대선 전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국민의힘에서는 가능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좀 정치적 발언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당내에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서 일단 통합이 될까라는 의구심은 좀 들기는 합니다. 네.
네.
네, 최고위원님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